천잠약선발효소금 이렇게 드셔보세요. 건강을 위한 소금 섭취법. 천잠약선발효소금은 단순한 소금이 아닙니다. 건강한 몸을 위한 미네랄과 발효 성분이 풍부한 소금이죠. 천잠약선발효소금 섭취 방법. 아침 공복 양치 후 따뜻한 물에 섞어 마시면 장이 깨어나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집니다. 저녁 취침 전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고 깊은 숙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 몸에 불편함이 많다면 초기에는 하루 5g에서 10g 이내에서 조절하며 섭취하세요. 건강 개선, 다이어트, 대사증후군, 혈당, 혈압, 혈관 건강이 목표라면 하루 최소 6g가량 꾸준히 섭취하세요. 2주, 4주, 6주, 2달 단위로 변화를 체크해보세요. 정체기가 올 수도 있지만 꾸준히 드시면 몸의 변화를 직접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오늘부터 천잠약선발효소금과 함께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